皆さんおこんこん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티비에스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드라마 사랑은계속될거야어디까지나 줄여서 고이츠즈 고이와 츠즈쿠요 도코마데모로 일본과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오른 사토 다케루에 관한 뉴스를 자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일본어 반복듣기 연습 일한자막 동영상 강좌도 사토 다케루에 관한 뉴스로 제작했습니다. 일본어가오나시나쌤이 편집 제공하는 일본어 공부를 위한 반복듣기 연습용 일본 뉴스 일한자막 동영상 강좌입니다. 일본어 공부용 동영상이므로 동영상 강좌에 대한 악성 댓글은 부디 삼가해 주시고 좋아요, 공유 버튼 누르기와 질문, 선풀은 대환영입니다. 귀로 듣는 뉴스의 기사문이 히라가나, 한자어 병기 히라가나, 한글 자막 순서로 구성된 반복학습용 일본어 듣기 연습 강좌입니다. 뉴스 방송사에 따라 영상 뉴스에 따르는 문장 기사문이 거의 없는 경우는 일가나쌤이 직접 dictation 편집해서 동영상 강좌로 제공합니다. JLPT, EJU와 같은 일본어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과 회화 실력 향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듣기 연습용으로 일가나쌤이 강력하게 추천하는 강좌입니다. 이제 정확한 발음의 아나운서 음성을 들으며 히라가나만으로 구성된 자막을 눈으로 확인하세요. 음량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キュンとする笑顔にやんちゃな仕草。そして見つめながら近づいてくるのは、ドラマ「恋つつ」で女性たちをキュンキュンさせた俳優の佐藤健さん。およそごねんぶり、こちらの男性ファッション誌で表紙を飾ることに。髪色はシルバーにし、クールな表情を披露。表紙が解禁されると、銀髪やばい、衝撃のかっこよさなど絶賛の声が続出。なんとその撮影現場が佐藤さんの動画配信サイトでコラボ企画として見られちゃうんです。
一人ではなかなか難しい。どすべてコラボ。すべてコラボ。すべてコラボが。すべてコラボです。
モデルとしての佐藤さんの姿が見られる雑誌は今日発売です。
お疲れ様でした。
어떠셨나요? 히라가나 자막을 쫓느라 바쁘고 아나운서의 음성도 잘 들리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꾸준하게만 한다면 금방 잘 들리고 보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들어서 익숙한 모국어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어를 공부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가나쌤의 유료 수강생에게 제공하는 JLPT 단계별 단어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받아 수시로 읽는 연습을 하는 것도 시험과 회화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문법에 얽매이지 말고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로 일단 푹 빠져보는 것이 외국어 공부의 지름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한자어와 히라가나가 섞인 문장이 자막으로 제공됩니다. 앞에서 듣기 연습한 히라가나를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キュンとする笑顔にやんちゃな仕草。そして見つめながら近づいてくるのは、ドラマ「恋つつ」で女性たちをキュンキュンさせた俳優の佐藤健さん。およそごねんぶり、こちらの男性ファッション誌で表紙を飾ることに。髪色はシルバーにし、クールな表情を披露。表紙が